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시청자님 유닛 소개 리뷰를 도와주실 시청자분을 모셨고요. 신규 유닛 세 가지를 리뷰해 주실 겁니다. 덜덜덜덜, 진짜 VIP 없이 와우, 대단함 하십니다. 와우 와우 와우. 네. 자, 와, VIP 없이 진짜 키우기 힘들 텐데. 와, 대단하시고요. 자, 아무 유닛, 네, 부탁해요. 와우, 와우, 귀엽다. 자, 귀여워요. 자, 일단은, 와, 와, 이펙트 멋있어. 와, 뭐야? 자, 일단 메이어고요, 메이어. 오호, 150씩 들어가네. 오호, 감사합니다. 아, 제 영상을 보신 분이라 딱 이렇게 말씀해 주시네요. 일단은 풀이구나. 풀이라서 나눠서 들어가도 이 데미지는 다 들어갈 거고요. 공속이랑 범위, 데미지 그냥 보통이고요. 네. 자, 전설이라 그렇게 막 엄청 좋진 않아요. 엄청 좋진 않고요. 유닛 가격이 얼마죠? 가격에 따라서 좀 쓰일지 안 쓰일지 모르겠는데 일단 6061.4, 37.2네요. 아, 근데 멋있다. 야, 이거 막 건물들이 이게 올라옵니다. 땅에서 건물들이 올라오는 광역 공격이고요. 1200원. 아하. 근데 멋있어요. 한 번 정도는 좀 재미로 해볼 만한 하고요. 초방으로 쓰일지는 모르겠는데 데미지가 좀 약해서요. 왜냐면 300원 더 모아서 그냥 아침밥 게임을 쓸 것 같은데, 일단은 캐릭터 너무 귀엽고 이 공격 동작도 멋있네요. 이펙트도. 자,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전설 메이어 유닛이었고요. 네. 괜찮네요. 좀 탐나는데? 귀여워. 한번 써볼만 합니다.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이제 <laughs> 진짜 무섭게 생겼고 23,000, 1.4, 33.3이고요. 신화 유닛입니다. 공속이랑 범위 보통이고요. 데미지가 좀 세네요. 오호. 와, 그러게요. 그 특성 뭐 넣으신 건가요? 라르고보다 데미지가 더 세다네요.
아하, 기본 기본 공격력이 23,000이에요. 일단 데미지가 굉장히 세고요. 825씩 나눠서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거 좀 좋은데 이거는? 일단 써봐야 알겠지만, 하하, 감사합니다. <laughs> 그런 배려까지. 아, 네, 리뷰 편하라고. 네, 그냥 제가 말 안 해도 나눠서 들어간다는 거 막 여러가지 1레벨 기본으로 아예 세팅을 다 해주셔가지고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신다는 게 감동이네요, 너무. 네, 강화를 하면 과연, 와, 데미지 53,000, 1.2에 47.3이고요. 신화의 요 정도라면 괜찮아요. 웬만한 시크릿 버금가는 유닛이고요, 이거는. 그리고 일단 캐릭터가 너무 강렬해서 <laughs> 와. 그리고 밑에서 약간 이게 이제 정신병이 있는 좀 스폰지밥인데 좀 음침한? <laughs> 좀 우울한? 좀 그런 스폰지밥인데 지금 땅에서 약간 쓰레기 같은 거 올라오는 것 같고요. 와, 막 진흙 같은 게 올라가고요. 자, 일단 멋있어요. 이번에 나온 유닛들이 다 개성이 있네. 가격이 역시 엄청 비싸네요. 2,750원이래요. 거의 시크릿 능력치랑 가격이. 오호. 일단 시크릿 버금가는 가격이고요. 데미지도 시크릿 비슷하네요. 네. 와우. 좋은데? 나왔습니다. 이번에 버블 팝핀 보이즈 이번 새로운 신규 유닛 시크릿이고요. 오, 오, 뭐야, 날라차기를 하는데? 오, 자, 33,000 1 41.7이고요. 공속이 빠르네요. 공격 방식이 555 데미지. 오호. 자, 나눠서 들어가는 데미지가 굉장히 낮긴 해요. 근데 풀이라서 뭐 상관없습니다. 광역이라. 자, 빵. 일단 한 바퀴 돌면서 발차기 하면서 자기 분신 두 마리를 소환하고요. 감사합니다. 처음에 28,000 데미지가 확 들어간 다음에 550씩 나눠서 들어간다고 합니다. 설치 가격 3,500원. 와, 괜찮아 보이는데? 그죠? 발차기 한번 하면 28,000 들어가나 보다. 자, 발차기 한번 하면 딱 들어가고, 그리고 550씩 뭐 들어가나 봅니다. 뭐가 뾰로로롱 뾰로롱 이렇게 나오네요. 풀강 부탁해요. 좋아요.
자, 일단은 공격 동작은 그렇게 멋있진 않네요. 이 시크릿. 오, 10만 3천에 0.9 52.2. 와우. 갈수록 유닛들이 좋아지네요. <laughs> 와, 데미지 10만입니다. 이야, 데미지 10만이고 비수 붙이면 10몇만 될텐데. 와, 좋다. 공격 동작은 멋있진 않은데 일단 데미지가 좋네요. 이번에 제가 마음에 드는 건 아까 그 메이어 건물 올라오는 게 제일 멋있네요. 그리고 캐릭터가 멋있는 건 그 모비드 스폰지밥. 약간 정신 좀 아픈 스폰지밥이 멋있고. 아, 와우. 이번에 다 갖고 싶네요. <laughs> 자, 너무 잘 봤고요. 레이드 한 판 하는 거 구경해도 되나요? 네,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네. 네. 아무 유닛 플레이 하시는 거 보려고요. 냉. 자, 데이비 존스 버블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동캐를 사용하시고요. 동캐 2개 먼저 설치하시고, 네, 바로 플레이 하고요. 자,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오케이, 3배. 자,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게 데이비 존스라 좀 셀 텐데. 자, 일단 2배로 가보겠습니다. 오, 해왕성 할머니 징징이 5성으로 초방을 하고 계시고요. 아, 근데 징징이 좋다. 할머니 역시 할머니 징징이 초방 챔피언. 요새도 초방 챔피언 할머니 징징인가요? 잘 잡으시는데. 오, 자, 3배로 가볼게요. 자, 아, 버블보이 그 초방. 오, 손쉽게 지금 하고 계시는데요. 오호. 자, 할머니 징징이 해왕성으로 빵빵빵빵빵빵빵빵빵. 역시 공속이 0.4라서 엄청 빠르고 하니까 좋네요. 자, 또 5배, 5배 올려보겠습니다. 오호, 오호. 자, 오호, 오호, 3배, 3배. 오, 세다, 세다. 아, 나왔습니다. 네, 비수 붙여서 오셨고요. 47,000, 0.59.2. 와, 역시 비수 하나 붙이니까. 자, 세지고요. 빵빵, 빵빵, 빵빵. 아, 이게 친구가 3마리가 나오는구나. 자, 2배로 바꾸고요. 오케이. 경찰 쓰시네, 경찰. 아, 와우, 바다곰에 이거 패티 붙여가지고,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이거 특성이 아니라 이게 능력치 더 붙이는 거 있잖아요. 이거 10만이고요. 어허. 그래도 초반 잘 됐는데요. 네. 자, 7배 요청하셨습니다. 7배 간다! 7배. 소환사 유닛 2개 쓰시네. 소환사 유닛을 쓰시네요. 네, 왕 jellyfish, 아니 왕 해파리랑 경찰 다 해양성 특성 붙인 거예요. 오. 와, 그래도 이거 데이비 버블볼이 좀 약한가? 그래도 데이비 존스 난이도가 어려울 텐데. 와, 지금 체력 한 105 남겨놓고 간단하게 깨고 있습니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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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지금 유닛도 3개밖에 설치 안 하셨어요. 하나 치워가지고. 초반 건 치우시는구나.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하시고요. 아, 이게 바다곰 붙이고 이거 특성 붙이고 하니까 와, 14만, 11만, 12만. 와, 범위가 이제 소환사가 범위도 넓어요. 그리고 야, 네, 소환사 유닛 스스로 그냥 참 유닛 3개로 그냥 끝내시는 건가? <laughs> 와우, 소환사 유닛을 좋아하시는 가봐요. 자, 일단 3개만 설치하시고 업그레이드를 하시네요. 업그레이드. 자, 풀강했고 풀강했고 이거 3개. 아하. 자, 어허, 아, 와하하. 범위가 거의 무한에다가 전체 광역 수준이라. 아, 맞습니다. 이게 소환된 유닛들도 진짜 전체 범위로 막 뻗어나가면서 공격하고 기본 범위도 넓기 때문에 진짜 거의 광역 수준이고요. 아, 사이클로스 쓰시는구나. 아, 진짜 큽니다. 거인. 와, 진짜 커요. 이게 원본은 훨씬 크겠죠? 이거 원보 아닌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엄청 크고요. 역시 사이클롭스 광역 2개에다가 소환사 2개 쓰시네요. 자, 12만 0.4 69.7. 와우. 원보, 샤워미시구나. 역시 엄청 크네요. 아, 샤워미래요. 원보. 엄청 큽니다. 꾸깡 이거 완전 작은 사람 됐어요. 와우. 야. <laughs> 폰이죠. 폰으로 하면 진짜 렉 심할 것 같아요. 자, 이 소환사 유닛은 진짜 렉이 걸립니다. 너무 많아서 유닛들이. 와, 근데 이런 식으로 지금 너무 가볍게 데이비 존스를 두 명이서 할 거를 혼자서 플레이를 가볍게 깨고 있고요. 이게 플레이 하시는 분들을 살펴보면 재밌습니다. 약간 자기만의 개성이 있는 스타일로 특성 붙이고 유닛 배치하는 거 보는 재미가 있어요. 소환사 유닛은 사실 잘 안 잘 쓰는 사람들을 잘 못 봤거든요. 근데 이분은 소환사로 딱 이렇게 배치해가지고 전략을 짜서 플레이를 하고 계십니다. 와우, 마지막까지 보스까지. 좀 체력이 깎여서 60 남았긴 한데, 오, 아, 마지막에 너무 아깝게. 그래도 아주 부드러운 플레이 잘 봤습니다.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